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이고 어, 예배 순서를 좀 다르게 했는데 어, 원래 이제 예수님 당시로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까지, 최근은 아니죠. 오백 년 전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설교라는 게 없었어요. 설교가 없었고 오늘 말씀처럼 예배의 부름의 말씀, 임재의 기원의 말씀, 시편의 말씀, 구약의 예언의 말씀, 서신서의 말씀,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복음서의 말씀이 선포되고요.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사이에 어, 성가대와 회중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응답을 하는 것이 과거의 초대교회부터 중세교회까지의 예배 형식이었어요. 그런데 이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에 문제는 뭐가 있었냐면 찬양도 그렇고 말씀도 그렇고 지금 우리는 다 알아들을 수 있는 말씀으로 선포가 되잖아요. 당시에는 라틴어로 외국어로 말씀이 선포되고 그리고 찬양도 외국어로 들려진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회중들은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무슨 의미인지 우리가 알 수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좀 쉽게 가르쳐 주려고 찬양이라는 걸 만들고 노래라는 걸 만들고 그 가사를 통해서 이야기를 전한 겁니다. 우리나라 과거에도 보면은 처용가라고 들어보셨죠? 처용가. 노래를 통해서 구전을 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들, 사회 분위기나 여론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노래가 가지고 있는 힘입니다. 오늘 다른 날보다 우리가 찬송을 좀 많이 했는데 사실 그 찬송의 가사를 생각해보면 다 연결되고 있어요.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에 불렀던 찬양이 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찬양을 함께 또 올려드렸고요. 삼십일 장 찬양을 통해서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에게 복으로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미가, 미가서의 말씀이 선포된 뒤에는 우리가 임마누엘, 곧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에게, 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찬양을 드렸고요. 요한일서와 요한복음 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 성가대를 통해서 살아계신 주님이 선포되고 고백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찬양을 부른다는 것은, 노래를 한다는 것은 우리의 고백이 되는 것이고 기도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굉장히 귀한, 어, 모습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노래를 불러드리는데 오늘은 성가대를 통해서 살아계신 주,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하는 찬양이 우리에게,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렸지요.
이 말씀은 요한일서에 보면 구 절에, 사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려 하심이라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살아계신 주님으로 오신 이유가 누구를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사랑을 우리에게 어떻게 하기 위해서? 표현하기 위해서. 표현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올려드린 찬양의 내용입니다. 제가 저희 아들들에게 성탄절 선물을 무엇을 줄까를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예전에는 아이들에게 성탄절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면 좋아했어요. 그 다음엔 성탄절에게 과자와 산타 모자를 주면 좋아했어요. 그 다음엔 아이들의 그 욕구가 커져가지고 게임기, 게임칩 뭐 이런 걸로 바뀌어요. 근데 요즘은 큰아이는 중학생이 되고 둘째 아이는 삼 학년 되니까 성탄절 선물로 뭘 줄까 그랬더니 괜찮아요 이랬는데, 제가 생각을 하다가 그 구글 앱스토어에서 살 수 있는 카드 있잖아요. 요즘 아이들 말로 현질이라고, 게임에서 필요한 것들을 현금 주고 살 수 있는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 카드가 있거든요. 그거를 샀더니 아이들 눈동자가 바뀌어요. 어, 눈동자가 바뀌고 봐요. 기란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지금. 네. 눈동자가 바뀌면서 눈이 커져요. 그런데 지난주에 게임 약속 시간이 지나가지고 그걸 눈으로 싹 보여주면서 뭐라 그랬냐면, 앞으로 성탄절까지 하는 거 봐서 줄지 말지를 결정할 거야. 제가 이랬단 말이에요. 참 나쁜 아빠죠. 애들 약 올리니까요. 근데 이제 오늘 아침에 이, 일어나서 예배 준비하고 양복 딱 입고 이제 예배 순서나 예식서를 다시 점검하고 있는데 둘째 아이가 제 앞에 오더니 갑자기 막 춤을 춰요. 그러면서 물론 그걸 바라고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막 춤을 추면서 아빠 성탄절이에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하면서 막 춤을 춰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걸 줬더니 춤을 더 세게 춰요. 네. 우리가 어, 선물이라는 것이 그런 의미가 있는데, 선물이라는 것은 받으면 굉장히 기쁜 게 선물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선물을 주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자고요. 제가 이 카드를 샀어요. 이미 산 거는 두 주 전에 샀어요. 두 주 전에 샀고 일주일 전부터 아이들에게 보여줬어요. 아이들은 기대하죠. 그런데 아이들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선물을 주기 전까지는 아이들 게 아닌 거예요. 제 거인 거예요. 소유권이 저에게 있어요. 소유권이 저에게 있는 것이 아이들에게 옮겨지는 순간이 언제예요? 선물로 주는 순간에. 그리고 선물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선물 받았으니까 고맙습니다 하고 돈을 줘요, 안 줘요? 안 주지요. 선물은 값을 치르지 않는 게 선물입니다.
그리고 선물의 또 하나 특징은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랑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은 이 선물인데, 에베소서의 말씀에 의거하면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인데, 독생자라는 말 속에 독생자가 무슨 의미예요? 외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우리가 자녀 얼마나 소중해요? 그것도 하나밖에 없, 뭐 셋이 있고 넷이 있고 다 소중하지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은 그것마저도 소중해요. 그죠? 그 사랑하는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어디로 보내주셨어요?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값을 받은 것이 아니라 값없이 그냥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뭐예요? 우리의 선물이 되는 거예요. 오늘 성가대가 찬양했던 살아계신 주는 바로 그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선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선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구절 말씀 다시 보면 맨 뒤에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어떻게 하려고요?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외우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즉 우리에게 살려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매년 성탄절을 보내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 오늘 평상시에는 코로나 이후로 잘 안 보이던 어린이들이 막 눈에 보여요. 그죠? 제가 어린이들 선물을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뒤에 없어요. 아마 아이들이 막 찾아도 없을 거예요. 예전 같으면 성탄절엔 당연히 선물이니까, 그죠? 선물이 어디에 있냐면 차 안에 있어요. 차 안에. 예배당 들어오기 전에 무엇에 팔리면 안 되냐면 선물에 눈에 팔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숨겨놨어요. 선물에 눈에 팔리면은 누구를 보지 않아요? 예수님을 보지 않고 선물만 봐요. 근데 이 선물은 어떤 선물이냐면, 우리 저 어렸을 때 그 슈퍼마켓에 가면 뭐 그렇게 사고 싶었냐면 종합 과자 선물 세트 있잖아요. 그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부모님이 잘 안 사주셨어요. 종합 과자 선물은 나에게 주는 선물이 아니라 아버지가 다른 집에 갈 때 다 남의 아이에게만 주는 선물이었어요. 되게 속상한 선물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볼 때마다 아, 종합 선물 세트는 내가 갖고 싶은데 나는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는, 우리 아빠는 나에게 절대로 주지 않는 선물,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요즘도 마트에 가보면은 무슨 산타 양말 모양의 아니면 산타 모자 모양의 종합 선물 세트들이 있어요. 아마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걸 드릴 것 같아요, 오늘. 근데 그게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그 선물은 어때요? 받을 때 기뻐요? 즐거워요? 작년인가요? 저희 둘째 아이가 그거 보더니 아빠 언제 줘요? 언제 줘요? 매일 물어봐요. 샀을 때부터. 기다리는 선물이요. 근데 종합 선물 세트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그날 밤이면 다 없어져 버려요. 다 먹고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우리 뱃속에 들어가 있어요. 기쁨도 그날이면 끝나요. 그런데 하나님이 독생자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선물은 언제까지라고요? 영원하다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이천 년 전에 한 번의 사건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유효한 선물이에요. 미가서, 우리 김은숙 집사님 말씀 읽었습니다만 미가서에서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하면서 선포되는 말씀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이곳에 있느니라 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나올 거지만 곧 오소서 임마누엘 찬양하면서 무슨 말씀이 선포됐어요? 사람들이 임마누엘 예수를 어떻게 기다려요? 그 포로 생활 너무 고달파였잖아요. 사실 이 미가서의 말씀은 이스라엘 포로기에 있는 왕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께서 직접 임재하여 주셔서 임마누엘로 오셔서 우리를 포로에서 해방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불렀던 찬양이고 그리고 그것을 기대하면서 선포됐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에 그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가 돼요. 어떻게 선포가 되겠어요? 우리도 포로되어 있는 거예요. 무엇에 포로되어 있을까요? 물질에, 직장에, 우리 어린이들은 핸드폰에 다 포로되어 있는 거예요. 거기에 묶여 있으면 그곳에 다 포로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우상에 포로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스라엘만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미가서의 말씀을 통해서 선포되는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인류를 다스릴 자로 변했고요. 우리는 그 포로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벗어나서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저는 지금까지요, 노래, 찬양, 저는 음악을 잘 몰라가지고 이 찬양이 가사의 의미가 있는 것인 줄만 알았어요. 물론 작곡하신 분들은 음표에도 의미를 두셨겠지만 제가 그 의미를 해석할 방법이 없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영상 하나를 봤거든요. 그 영상에 보니까 아, 음표에도 의미를 삼아서 작곡이 가능하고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겠구나, 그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그 영상을 보시고요, 말씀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My mama told me something when I was growing up that has forever changed my life.
아, 볼륨이 좀 작죠?
She played the piano at our little church at third and Pine Street for thirty-seven years. She tried to teach me to play the piano, <laughs> but I wasn't very good. She would teach me the names of the notes, what a major key is, what a minor key is. She tried to teach me music. My mama told me something when I was growing up that has forever changed my life. She played the piano at our little church at third and Pine Street for thirty-seven years. She tried to teach me to play the piano, <laughs> but I wasn't very good. She would teach me the names of the notes, what a major key is, what a minor key is. She tried to teach me musical theory, but I was just bored. Then, one day, she told me that the best news in the world is found by playing a simple scale on the piano. I had no idea what she meant, so she told me to play an eight-note scale. So I did. I said, how is that good news? And she said I played it incorrectly and that I needed to play it the other way. So I did. Again, I said, how is that good news? And she said, I played it the right way, but I needed to add the pauses. The pauses? She said, the pauses. Add them on the first, second, fourth, sixth, seventh, and last note. Now, I was frustrated and said, how can eight notes with random pauses be the best news in the world? Then I got up, walked away, and went outside. Frankly, I didn't care what she was talking about. I didn't like playing the piano anyway. Well, years later, my mama got sick and passed away. As I was thinking about her, I remembered what she told me about the piano. Not only that, I still remember the notes she told me to pause. The first, second, fourth, sixth, seventh, and last note. So I sat down at her piano and played the scale with the pauses.
And that's when I realized the good news she was talking about.
네. 도레미파솔라시 도를 거꾸로 도시라솔파미레 도로 했는데 여기에 중간중간에 쉼표를 넣으니까 뭐가 돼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다시 한번
And that's
음악의 가사만 의미를 담는 줄 알았더니 음표에도 음계를 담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시겠어요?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디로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예요. 도시라 솔파 미레 도라는 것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어떻게 오셨어요? 하늘에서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왜 하늘에서 이 땅으로 오셨어요? 누구에게 선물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선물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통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그렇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에 앉아 계셨어요? 우리 예진이가 읽었던 누가복음의 말씀에 보면 갓난아기가 말구유에 있었어요. 말구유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구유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몇 번 말씀드렸지요. 말구유, 우리가 생각하면은 초가집에 굉장히 거룩한 곳처럼 우리가 치장해 놓지만 실제로는 어디예요? 냄새나는 돼지가 살고 말이 사는, 그래서 말똥이 여기저기 있는, 냄새나고 지푸라기가 있는 굉장히 비위생적이고 냄새나는 곳이라는 거예요. 저희 아이들이 도 지원 사업을 받아가지고 승마를 하는 게 학교 프로그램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 팔만 원인가를 내면 승마를 열 번을 배울 수 있어요. 오, 되게 좋아요. 제가 대학교 때 승마 배울 때는 한 번 탈 때 몇십만 원씩 내고 배웠는데 한 달에 한 백여만 원씩 제가 배웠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신청해가지고 말 타는 데 가봤어요. 말을 키우는데 당근 주는 거 아이들이랑 말 이렇게 친하게 하려고 시켜주는데 가보면 냄새가 너무 심해요.
제가 그 말 주는 것을 그 말들이 있는 마구간에 가가지고 예수님이 말 구유에서 태어났다는 것이 바로 이렇게 냄새나는 곳에서 태어난 것일까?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들 만큼 하늘에 있는 분이 도시라 솔파 미레도 도시라 솔파 미레도 내려왔는데 어디까지요? 보통 사람보다 더 낮은 곳으로요. 그게 바로 성탄절이고 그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시작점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요, 경배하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노래하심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기억하시고요. 이따가도 우리가 찬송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송하실 건데 그 찬송하실 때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음을, 선물로 오셨음을 기억하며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심에 늘 감사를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선물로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